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이캔유튜브대학의 크리에이터 명지대학교 김익한 교수입니다. 여러분들 새해 되면서 자기계발하려고 한번 결심하고 공부에 달려들어 보신 분들 많으시지 않습니까? 작심삼일로 끝나는 일이 너무너무 많아요. 이 작심삼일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일단요, 여러분들 아이캔유튜브대학 들어오시면 이 문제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자, 작심삼일로 끝나는 원인에 대해서 세 가지로 나눠서 먼저 얘기를 해볼까요? 첫 번째는요, 체감을 못해서 그렇습니다. 우리가요, 자기계발을 하고 공부를 하고 한다는 것은 그것을 해서 매일매일 또 그 행위를 한 직후에 아, 이게 내게 됐어. 아, 내가 성장을 하고 있어. 이런 느낌을 여러분들 받으셔야 되거든요. 이 체감을 못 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작심삼일을 극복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한 달 내내 했는데도 뭔가 변화를 느끼지 못했어. 이건 더 어렵죠. 작심 한 달을 해도요, 한 달 후에 바로 무너지게 됩니다. 결국은 체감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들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는요, 혼자 씨름해서 그래요. 자기 개발을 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요, 자기 주도적으로 자기 힘으로만 하려고 그래요. 이건 기본적으로는 맞습니다. 자기 주도적으로 자기가 계획을 세워서 자기 힘으로 그걸 끌어가야 하는 것은 근본적으로는 맞습니다. 그런데요, 혼자 힘으로 잘 되지 않아요. 혼자 씨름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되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다른 힘을 붙이는 게 필요합니다. 특히요, 동료들이 있어서 같이 공부를 한다든지 또는 일주일에 한 번씩 공부 모임을 만들어서 그 공부 모임에 자극을 받으면서 평일에 스스로 공부를 해간다든지, 이런 뭔가의 혼자의 힘에 플러스 알파를 할 수 있는 것이 없으면 여러분들 작심삼일을 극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요, 그냥 수강 공부만 해서 그래요. 사실 공부라는 거는요, 몸을 움직이면서 같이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강의를 듣고 그 강의를 열심히 기억하려고 노력하는, 그러니까 앉아서만 공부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아이캔유튜브대학 같은 자기계발 프로그램에 가입을 하셔서 수강을 하실 때는요, 활동을 같이 하셔야 돼요. 예를 들자면 수강생들끼리 만남을 만들어서 같이 놀기도 하고 영화 구경도 가고, 이렇게 뭔가 활동과 공부가 동시에 진행이 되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너무 자기 개발에 몰입하는 사람은 이럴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할지 모르지만요, 여러분들 좀 편안하게 마음을 놔놓고 수강해서 자기 개발을 위해서 공부하는 것과 더불어서 다양한 활동들을 함께 해줄 때 자기계발 공부의 효과가 확 올라간다는 거, 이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작심삼일로 끝나는 이유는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 때문에 그래요. 이거를 극복하셔야 여러분들은 2023년 제대로 된 자기계발 공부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아이캔유튜브대학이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교육과정을 세팅을 했다는 거 간단간단하게 소개 말씀드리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자기계발할 때 핵심이 되는 건 체감의 힘이라 그랬죠. 매일매일 느껴져야 돼요. 아이캔유튜브 대학은 어떻게 하냐면요, 강의를 하나 들으시잖아요. 제일 앞부분에 여러분들께 가르쳐 드리는 게 메모법이에요. 그래서 강의를 들으면서 저희는 이제 만능 노트라 그러는데, 만능 노트를 펼쳐놓고 메모를 하면서 수강을 하시도록 해요. 이게 강제입니다. 요거를요, 2강, 3강 정도 들으시면서 만능 노트에 키워드를 쭉쭉 노트하면서 수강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냥 무엇인가를 수강하는 것하고는 세계가 완전히 다릅니다. 이것에 그치면 안 돼요. 얘를 자기화하고 카드에다가 자기식의 논리를 더해서 일목요연하게 정리하도록 합니다. 예를 들어서 1학기 들어오시면 우리가 16개의 강의를 소화하시고 독서와 글쓰기를 책을 2권을 소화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카드를 적어도 16개 강의니까 16개의 카드는 만드시겠죠? 또 책을 2권 읽으니까 한 권당 카드 3개씩 만든다 그러면 한 6개 정도 카드를 만드실 거예요. 1학기 들어와서 이렇게 노트 정리하고 카드로 자기화된 지식을 정리하는 것을 몸에 익히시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공부 능력이 부쩍부쩍 커가는 것을 느끼시게 돼요. 더 중요한 것은요, 예를 들어서 내가 강의 하나를 들었어. 그러면 강의를 다 들은 다음에 뭐가 나온다고요? 카드가 한 장 툭 하고 결과물로 나올 거 아닙니까? 거기에 색연필도 칠하고 표시도 하고 예쁘게 꾸민 다음에, 제가 자주 얘기하는데요, 카드는 만든 다음에 볼에 부비면서 엄청 사랑해 주라고. 이 카드 한 장이 여러분들의 성장을 체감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답니다. 일단 아이캔유튜브대학 들어와서 수강하시고 수강생들하고 함께 카드 업로드하면서 서로 칭찬하고 이렇게 시작을 한번 해보세요. 혼자 끙끙거리고 공부하는 것보다 훨씬 신이 나고요. 아, 내가 변해가는구나 하는 것도 바로바로 느끼실 수 있게 될 겁니다. 두 번째 중요한 거는 함께의 힘이죠. 제가 첫 번째 얘기하면서 약간씩 말씀을 드렸어요. 우선 아이캔유튜브 대학은 학기별 단톡방을 운영해요. 수가 많긴 하지만 그 안에서 정말 의미 있는 정보들이 교환되기도 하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어려움에 대해서 토론을 하면요, 우리 아이캔유튜브 대학이 이타성의 자기계발이라는 것을 추구하는 곳이라서 정말 여러 동료들이 달려들어서 그 어려움을 같이 극복하려고 애를 써준답니다. 물론 이런 것뿐만 아니라 단톡방이나 시스템의 게시판 등에 자신이 공부한 것을 업로드하면요, 서로 응원하고 하는 그런 힘이 작동을 한답니다. 결국은 혼자 끙끙거리지 않고 여러 사람이 힘을 합쳐서 아이캔유튜브 대학의 나다움의 자기계발의 과정을 작심삼일에 끝나지 않고 쭉 이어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준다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세 번째는 제가 공부만 하면 어렵다 그랬죠. 활동 병행의 힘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집중적으로 뭔가 공부할 때 있죠. 그때는 활동을 동시에 같이 해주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아이캔유튜브 대학의 경우에는 대부분의 여러분들의 동료들이 들어오시면 줌으로 한 5명이 모여서 말하기 모임 같은 것들을 대부분 운영하신답니다. 또 지역 모임을 결성하셔서요. 지금 대표적으로 강북 모임, 과천 모임, 강남 모임 이런 것들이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사람들끼리 만나서 이야기도 나누고 수다도 떨고 또 같이 영화 구경도 하고 서로 마음이 맞는 사람들끼리 함께 활동하는 것이 자기계발과 병행해서 진행이 될 때 자기계발의 효과는 훨씬 더 배가 된다는 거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이캔유튜브 대학은 여러분들이 작심삼일하고 끝나고 너무 애쓰고 하면서 사실은 자기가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제대로 체감하지 못하는 이런 자기계발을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설명드린 것과 같은 그런 프로그램들을 알차게 꾸몄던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작심삼일을 뛰어넘을 수 있는 지속적인 자기계발 공부를 아이캔유튜브 대학에 들어와서 여러분들이 같이 하신다고 할 때 여러분들에게 무엇이 주어지느냐에 대해서 또 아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근본적으로 저는 5개의 능력을 함께 키워간다라고 소개를 합니다. 첫 번째는 기본적으로 문해력을 포함하는 생각의 능력이에요. 인식 능력이 높아지지 않으면 평생 우리가 나다운 멋진 삶을 실력 있게 살아갈 수 없는 것이죠. 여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요. 무엇인가를 할 때 저는 항상 선공부 후 실행을 강조하는데 이 선공부를 하려면 문해력 수준을 좀 넘어서 무엇인가의 주제에 대해서 자기가 공부할 수 있는, 연구할 수 있는 능력을 같이 키워야 돼요. 그래서 이것을 저희가 연구력이라고 칭하고요. 자료를 조사한다든지 계획을 잡아서 그런 책들을 자기 공부 계획에 의해서 쭉 읽어가고 몇 가지의 자료를 조합해서 무엇인가의 자신의 주장을 정리해낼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겠죠. 이 모두가요, 기본적으로 실행력을 전제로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실행력도 방법을 배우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극단의 수준으로 높이는 게 불가능해요. 사실 실행력을 높이는 방법을 아시면 나는 무엇인가 시작해가지고 적극적으로 그걸 추진해야 되는데 이 불도저처럼 밀고 가는 힘이 너무 없어. 이거 아니에요. 방법을 알면 모두가 그 실행력을 가지고 자신이 하고자 하는 것을 착착 체계적으로 밀고 갈 수 있답니다. 역시 모든 것은 관계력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우리가 자기계발을 해갈 때도 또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면서 결국은 사람과의 관계에 의한 활동들이 병행되지 않는 한 자기계발도 잘 안 되고 자기성장도 잘 안 되고 일도 잘 안 되고 하지요. 그래서 결국은 관계력이 엄청 중요합니다. 홀로서기의 능력과 공감과 환대의 관계 방식에 대해서 아이캔유튜브 대학에서 가르치고요. 마지막으로 저희만 갖고 있는 아주 독특한 것인데요.
향유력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혼자 여행 가서 즐길 수 있는 능력, 이런 겁니다. 즐기고 놀고 하는 것이죠. 동시에 쉼도 쉼의 방법을 알아야 우리가 쉴 수 있어요. 자, 놀고 쉬고 하는 과정 속에서 메타인지가 오기 마련이에요. 자기를 성찰하는 방법 등. 이런 것이 이제 향유력에서 여러분들에게 제공되는 그런 공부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런 내용들을요, 앞서 말씀드린 카드 만들기나 다른 사람과 함께 대화하면서 공부하는 것이나 또 활동과 결합해서 공부를 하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자기식으로, 내용을 자기식으로 소화하는 게 핵심이에요. 아까 제가 5명 정도씩 조직해서 우리가 공부한 것을 서로 말하는 모임 같은 걸 줌을 이용해서 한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자기식으로 소화해서 말로 설명 가능한 수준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이어간다면, 여러분들이 아이캔유튜브 대학에 들어오셔서 하는 공부는 그냥 휘발해서 날아가는 것이 아니라 몸에 착착 붙는 그런 지식이 될 겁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 5가지의 기초근력을 키워가는데 가장 결정적인 수단이 되는 것이 바로 독서와 글쓰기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독서하고 글쓰기 하고 싶어 하시죠? 책 잘 읽고 책을 많이 읽은 상태에서 걔를 메모하고 기억이 쭉쭉 난 상태에서 그걸 토대로 해서 글을 쓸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아이캔유튜브 대학에서는 독서와 글쓰기라는 강의를 한 학기에 4강의를 진행을 하면서 책을 2권 같이 읽습니다. 이 책 읽기를 통해서 독서 감상록 쓰기 연습 같은 것들을 특히 1학기 때는 하고요. 2학기가 되면 다른 다양한 종류의 글쓰기 연습도 함께 해요. 독서 능력은 기본적으로는 1학기, 그러니까 2개월 정도 여러분들이 수련하시면요, 독서 능력이 확 커가는 걸 느끼실 수 있고요. 글쓰기는 한 학기 가지고는 안 돼요. 2학기까지, 그러니까 1학기 때 글쓰기 연습에 들어가셔서 2학기 때 이어서 글쓰기를 해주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반년 정도 우리가 함께 공부를 하는 거거든요. 요 정도가 되면 여러분들이 글쓰기가 퍽퍽 진행되는 상태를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제 소개가 어떠세요? 아이캔유튜브 대학은 좀 다릅니다. 다른 자기계발 사이트와는 달라요. 다른 사이트에서는 여러분들이 필요한 강좌들을 선택해서 다 결제해서 들으시면서 자기계발을 해가셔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는 체계적으로 기본을 갖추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아이캔유튜브 대학에서 설계한 5가지의 기본 능력을 이번 학기에 바로 등록하셔서 몸에 붙이시기 바라고요. 이걸 토대로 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삶을 살아가면서 자신을 끊임없이 성장시켜갈 기초 지식을 확실하게 거머쥐시기 바랍니다. 한 학기에 10만 원이 안 됩니다. 99,000원에 여러분들을 등록 가능하게 하고 있는데요. 2023년 과감하게 선택하셔서 저와 함께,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실 동료들과 함께, 그리고 여러분들의 선배들이 많이 있어요. 1기생들은 이미 102명이 졸업을 하셨고요. 지금 2기생이 졸업을 앞두고 있고 3기생, 4기생, 5기생까지 여러분들의 선배들이 계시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6기로 지금 들어오시는 거거든요.
1년 이상 그 성과가 확인된 아이캔유튜브대학에서 여러분들 신입생으로 들어오셔서 자기계발 적극적으로 진행해 보시기를 권합니다.